제목 그날 이후 우리는 서로의 계절이 되었다. 비가 내리던 오후였다. 우산을 쓴 사람들 사이로 세상이 희뿌옇게 흐려 보이던 그날, 나는 보호소 앞에 멈춰섰다. 사실 처음부터 반려동물을 입양할 생각은 아니었다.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한 지 두 달째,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 그저 누군가의 숨결이 느껴지는 공간에 잠시 들르고 싶었을 뿐이었다. 문을 열자 특유의 소독약 냄새와 함께 수십 개의 눈이 나를 바라봤다. 짖음, 울음, 발소리가 뒤섞인 공간. 그리고 그 한가운데 가장 조용한 케이지 안에 한 마리의 강아지가 있었다. 하얀 털이 원래는 복슬했을 텐데 여기저기 듬성듬성 빠져 있었다. 배와 발 사이 피부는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귀를 자꾸 긁는 모습이 눈에 띄었다. 그런데도 그 아이는 짖지 않았다. 대신 고개를 갸웃하며 마치 괜찮아, 나는 여기 있어라고 말하듯 조용히 꼬리를 흔들었다. 아토피가 좀 심해요. 직원이 말했다. 만성 피부염이라 입양이 쉽지 않죠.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다. 마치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을 확인한 것처럼. 케이지 문을 열자 아이는 천천히 다가와 내 손등에 코를 대고 냄새를 맡았다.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혀로 한번 핥았다. 그 순간이었다. 이 아이의 이름이 떠올랐다. 봄이. 겨울 끝자락에 태어나 아직 한 번도 편안한 계절을 누리지 못했을 것 같은 아이. 나는 그날 비오는 오후에 봄이와 약속을 했다. 이번에는 끝까지 함께하겠다고. 봄이는 생각보다 훨씬 온순한 아이였다. 사람 손길에 익숙하지 않았지만 한 번 안기면 절대 먼저 벗어나려 하지 않았다. 마치 조금만 더 안아줘라고 말하는 것처럼 몸을 살짝 더 밀착시키곤 했다. 문제는 밤이었다. 잠자리에 들면 봄이는 갑자기 발을 씻기 시작했다. 이로 긁고 발로 귀를 긁고 배를 핥았다. 가려움은 멈추지 않았고 그럴수록 피부는 더 붉어졌다. 상처 위에 딱지가 생기고 또 떨어졌다. 병원에서 들은 말은 길고 복잡했다. 아토피성 피부염, 환경 알레르겐, 유전적 요인, 면역 체계 이상, 꽃가루, 집먼지 진드기, 곰팡이 포자. 완치는 어렵고 평생 관리가 필요하다는 말. 그래도 관리하면 좋아질 수 있어요. 수의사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. 그날 이후 우리의 일상은 조금 달라졌다. 산책은 미세먼지 수치를 확인한 뒤 나갔고 돌아오면 발을 씻겼다. 저자극성 약용 샴푸로 목욕을 시키는 날엔 봄이는 욕실에서 얌전히 앉아 나를 바라봤다. 마치 이 시간이 자신을 위한 거라는 걸 이해하는 것처럼. 그럼에도 가려움이 심한 날이면 봄이는 내 무릎 위에 올라와 몸을 떨었다. 나는 말없이 귀를 살살 마사지해 주었다. 그러면 아이는 눈을 감고 아주 작게 숨을 내쉬었다. 그 순간마다 생각했다. 이 아이는 아프지만 불평하지 않는구나. 그리고 나는 이 아이 덕분에 하루를 버티고 있구나. 계절이 바뀌며 증상은 심해졌다. 특히 봄과 가을, 꽃가루가 많아지는 시기면 봄이의 피부는 더 예민해졌다.
귀는 빨갛게 부어올랐고 특유의 냄새와 함께 외이염이 반복됐다. 밤새 긁다가 피가 묻은 발을 보게 되는 날도 있었다. 나는 점점 지쳐갔다. 병원비, 약, 샴푸, 처방사료. 통장을 보며 한숨을 쉬는 날이 늘었다. 어느 날 병원에서 말했다. 관리하지 않으면 더 악화될 수 있어요. 감염도 반복될 거고요. 집으로 돌아오는 길, 봄이는 조수석에서 잠들어 있었다. 가려움에 지쳐 잠든 얼굴. 그 얼굴을 보며 처음으로 아주 나쁜 생각이 스쳤다. 내가 이 아이를 제대로 돌볼 수 있을까? 그 생각이 들자마자 죄책감이 밀려왔다. 봄이는 내가 세상의 전부인데 나는 흔들리고 있었다. 그날 밤 봄이는 평소보다 더 심하게 긁었다. 나는 아이를 안고 울었다. 미안해, 미안해. 그때 봄이는 내 눈물을 핥았다. 그리고 아주 천천히 꼬리를 흔들었다. 그날 이후 나는 다시 마음을 다잡았다. 알레르기 검사를 진행했고 가능한 알레르겐을 하나씩 피했다. 집안 청소를 더 자주 했고 공기청정기를 켰다. 산책 대신 집 안에서 노즈워크를 했다. 효과는 아주 조금씩 나타났다. 어느 날 봄이는 밤새 긁지 않고 잤다. 어느 날은 귀 냄새가 덜했다. 그리고 어느 날 배에 솜털 같은 털이 다시 나기 시작했다. 기적처럼 큰 변화는 아니었지만 분명한 희망이었다. 봄이는 여전히 가려웠지만 이제는 나를 바라보며 참는 법을 배운 듯했다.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. 이 아이는 완벽해서 사랑받는 게 아니라 불완전해서 함께해야 하는 존재라는 걸. 지금도 봄이는 아토피를 안고 산다. 완치되지 않았다. 하지만 관리 속에서 사랑 속에서 살아간다. 봄이는 내 삶을 구원하지 않았다. 대신 함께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. 사랑은 편한 순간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가려운 밤에도 지친 날에도 끝까지 곁에 있는 것임을. 오늘도 봄이는 내 옆에서 잠들어 있다. 귀를 긁다 말고 내 손을 찾는다. 나는 그 손을 잡아준다. 그리고 조용히 속삭인다. 괜찮아, 봄아. 이번 계절도 다음 계절도 우리는 함께야.